Sinora, take it all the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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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ora, work your body line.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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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ora, work it all the time.
반갑습니다. 닥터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눈가에 생기는 주름 때문에 고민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눈가에 자글자글한 주름, 이십 대 중후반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어, 이 주름들은 크게 두 가지 주름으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동적인 주름, 두 번째는 정적인 주름. 동적인 주름과 정적인 주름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동적인 주름이라는 것은 표정이 없을 때는 생기지 않다가 웃거나 음, 찡그리는 인상을 썼을 때 갑자기 심하게 나타나는 주름을 동적인 주름, dynamic wrinkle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보통 젊은 분들에서는 동적인 주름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정적인 주름은 표정이 없을 때 찡그리지 않았는데도 패여있는 그런 주름들을 정적인 주름이라고 얘기해요. Static wrinkle. 이 동적인 주름이 시작되고 음, 정적인 주름으로 넘어갈 때까지는 어, 수많은 세월이 필요하고, 동적인 주름이 나타나는 시기는 보통 이십 대 중후반부터 젊은 나이에서부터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이 동적인 주름을 잘 관리해주면 정적인 주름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좀 줄일 수가 있어서 어, 빨리 늙어 보이는 얼굴을 막을 수 있겠죠. 오늘은 특히 눈가에 생기는 동적인 주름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도 실제 사례자를 통해서 가실까요? 오늘 눈가에 생긴 동적인 주름을 고민하는 실제 사례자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십니다. 평소에는 없다가 웃거나 찡그리면 갑자기 많이 나타나는 눈가의 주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셨는데요. 눈가의 동적인 주름은 보톡스로 해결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눈가에 보톡스를 시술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우선 눈가에 보톡스를 찌르기 전에 아프지 말라고 눈가에 마취크림을 잘 발라줘야 되겠죠. 마취크림을 발라주는 솜씨가 마치 메이크업 아티스트 같네요. 시간이 오 분, 십 분 정도가 경과한 뒤에 마취크림을 닦고 약간의 얼음 찜질을 더 한 후에 시술을 시작하였습니다. 오 분 내외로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데요. 경험이 미숙한 시술자에게 시술을 받으면 자칫 눈을 떠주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안검하수를 만들 수도 있고, 너무 과하게 눈가 주름을 치료하면 표정이 어색해지는 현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치료를 할 줄 아는 경험이 많고 숙련된 의사를 찾아갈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원했던 대로 동적인 주름이 잘 펴졌나요? 웃을 때마다 생겼던 짜글짜글했던 주름이 이제는 웃어도 짜글짜글하지 않게 잘 펴졌네요. 여러분들도 이 시술 결과에 대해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나요?
시술을 받으신 환자분은 더 이상 눈가주름이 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행복해 했습니다. 눈가에 보톡스를 맞아서 효과를 보는 건 필러 시술과 달라서 즉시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음, 눈가에 보톡스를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눈가에 동적인 주름이 사라지려면 적어도 삼 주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해요. 그 이유는 필러는 그 즉시 효과를 보는 물질이지만 보톡스는 어, 신경 전달 체계, 아세틸콜린과 아세틸콜린의 수용체 사이에 작용해서 그 신경 전달 체계를 억제함으로써 근육 운동이, 말단에 있는 근육의 수축이 방해되는 기전을 통해서 근육의 주름을 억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가의 주름은 안륜근이라고 하는 눈 안, 바퀴륜자를 쓰는 동그란 괄약근 형태의 근육에 의해서 생기게 되는 거예요. 눈을 감을 때 작용하는 안륜근이 어, 수축을 함으로써 안륜근에 올려져 있던 피부가 어, 주름이, wrinkle이 생기면서 일시적으로 주름이 잠깐 생겼다가 펴졌다가 생겼다가 펴졌다가 하는 동적인 주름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안륜근을 어떻게 이완시켜 줄 것인가가 어, 치료책이 되는데요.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보툴리늄 독소, 보톡스입니다. 어, 안륜근을 어, 전체적으로 마비를 시키면 눈가의 표정이 너무 없어져 버려서 어, 어색하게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눈가에 자칫 잘못 주입을 하다 보면 어, 위험한 구조물들이 있죠. 특히 어, 눈을 뜨게 해주는 상안거근이라는 근육이 어, 보톡스가 흘러들어가서 마비가 일어나면 어, 안검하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시술 경력이 부족하다거나 그리고 전문성이 없는 의료진을 만나게 되면 안검하수로 실제로 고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눈가의 주름으로 고민하는 분들, 친구들, 가족들이 있다면 눈가에 보톡스 한방 추천을 한번 해드려보면 어떻겠습니까? 자, 그럼 오늘도 제 리뷰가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지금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리뷰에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내일도 행복하시라고 메리 크리스마스!